최근에 트위터가 payment 엘엘씨 라이센스를 받았을 때 굉장히 많은 여러 개의 주, 뭐 애리조나, 미시간, 미주리, 뉴햄프셔 등등에서 이 라이센스를 전부 다 승인을 받았죠. 근데 지금 얼마 안 돼서 일론 머스크가 갑자기 트위터를 X로 바꾸겠다, 슈퍼앱 만들겠다 하면서 이 결제 라이센스를 한 달 전부터 전부 다 승인을 받았습니다. 그 의도가 대체 뭔지 여러분들이 이 부분을 깊게 파고들고 보면 도지의 방향성, 왜 우리가 도지에 지금 주목해야 되는지 감이 오실 거라고 생각하고요. 더 중요한 건 이 payment 엘엘씨는 뭐냐? 쉽게 말하면 현금을 코인으로 변환하는데 이 라이센스가 필요해요. 그래서 미국의 로빈후드나 코인베이스도 같은 라이센스가 있습니다. 결론은 머스크가 코인을 현금으로 변환하고 현금을 또 코인으로 변환시키는 그런 시스템을 트위터, 즉 X에 도입하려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최근에 어떤 뉴스가 이슈가 됐었죠? 테슬라의 결제 소스 코드에서 비트코인이 발견됐다라는 FUD가 터지고 모든 사람들이 테슬라의 결제 소스 코드에 관심이 많아졌죠. 그 관심이 터지고 나서 머스크가 비트코인은 삭제를 했지만 도지코인은 소스 코드에 계속 남겨두었다는 거예요. 이 또한 지금 머스크의 의도를 알 수 있는 부분이라는 거고, 현재 지금 비트코인의 장기 보유자, 즉 장기적으로 비트코인을 계속 홀딩하고 있는 사람들이 비트코인 총 유통량의 사분의 삼을 차지하고 있다라고 하는데, 비트코인 총 물량 중에 칠십오 퍼센트가 팔지도 않고 꼭 들고 있다라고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단기적으로 조정을 받는다고 하더라도 하방 압력이 제한이 있을 거기 때문에 칠십오 퍼센트가 꼭 쥐고 있고 남은 이십오 퍼센트를 너도 나도 사겠다고 수요가 들어오게 되면 큰 방향으로 봤을 때 가격은 당연히 상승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crypto 시장 패권 경쟁에 일본도 참여할 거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일본의 기시다 총리가 블록체인 사회 변혁 이끌 수 있고 정부 차원에서 힘써야 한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이게 무슨 뜻입니까? crypto 패권 경쟁에 지금 미국과 중국뿐만이 아니라 일본도 참여를 하고 있다라는 거. 자, 지금 말씀드리는 이런 정보들 제가 저희 구독자님들께 실시간으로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사실 뭐 내가 매매 잘해서 유튜브 이딴 거 안 봐도 수익 안정적으로 가져갈 수 있다라고 하시면 몰라도, 그렇지 않으신 분들이라면 저랑 같이 시장에 대응해 나가면서 같이 수익 올려보자는 말씀 드리는 거예요. 위에 보이는 번호로 연락해 주세요. 상승 예상 종목들, 시장 흐름 이런 것들 제가 다 알려드립니다. 보시면 지금 여기 수익이 이렇게 저랑 같이 가고 계신 구독자님들 수익이 이렇게 나고 있고, 저한테 정보 문자로 받으시고 수익 보신 분들은 수익이 어떻게 났다고 이런 식으로 다 말씀을 해주시거든요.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연락 주세요. 그리고 또 머스타씨가 지금 시장 분위기를 와이코프 패턴에다 비유를 했는데, 지금 이 시기를 우리는 이미 지나왔고 이런 식으로 마크업, 이 축적을 끝내고 지금 이 박스권 상단을 돌파하고 retest 이후에 다시 올라주는 이 위치에 우리가 정확하게 와 있다라고 하고 있는데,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삼십일 케이 가냐 이십구 케이 가냐 이런 근시안적인 생각을 할 때가 아니라 지금 큰 흐름에서 이미 우리는 일 년의 힘든 시기를 다 거쳤고 이제 상승의 초입 구간 그 시기에 있으니까 결국 우리가 해야 할 건 명확하다라는 걸 지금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이 Titan of Crypto 트윗에서 Trend Follow Moving Average Indicator를 보면 전반적인 추세의 지표를 볼 수가 있는데 이 빨간색 구간이 약세 구간, 그리고 빨간색에서 초록색 부분으로 변화하는 구간이 상승장의 초입 구간이에요. 근데 과거에도 이런 식으로 빨간색 구간이 있었고 빨간색이 초록색으로 변곡하는 이 구간이 상승의 초입 구간이었는데 지금 또 어떻습니까? 작년에 이런 식으로 빨간색 구간이 진행되고 올해 들어서 이런 식으로 초록색 구간이 조금씩 보이는 모습이죠. 그러면 지금 과거의 이 패턴과 비슷한 패턴을 지금 또 만들어주고 있다는 거고, 그 말은 이 흐름으로 가면 과거에 이런 식으로 갔던 상승장의 패턴을 다시 그려줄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Titan of Crypto가 말하는 것도 결국 큰 방향성은 이미 나와 있다라는 겁니다. 물론 단기적인 이슈에 따라 오르내림은 있을 수 있지만 그거는 사실 별거 아니다라는 점, 이 부분 여러분들이 잘 알고 가시면서 투자 진행하시면 좋겠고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지금 반감기를 앞뒀던 이 라이트코인인데 반감기 이제 얼마 남지 않았다고 제가 라이트코인 계속해서 주목하셔야 된다고 미리 말씀을 드렸었죠. 근데 어때요? 최근에 또 네트워크 활동이 급증하면서 지금 고래들이 라이트코인을 반감기 직전에 엄청나게 매집하고 있어요. 물론 반감기가 오는 시점에 라이트코인이 폭등할지 안 할지는 모릅니다만 어쨌든 지금 이 반감기라는 이슈가 있는 만큼 라이트코인도 조금 주목해서 보셔야 될 필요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더 자세한 투자 전략이나 트레이딩 전략이 궁금하다 하시면 영상 상단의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일팔 칠일일팔 이쪽으로 문자 주셔서 주요 코인 리스트부터 실전 투자에 도움이 되는 정보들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공일공 오팔일팔 칠일일팔로 연락 주시기 바라고요. 그러면 영상 시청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좋은 정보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지금 말씀드리는 이런 정보들 제가 저희 구독자님들께 실시간으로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사실 뭐 내가 매매 잘해서 유튜브 이딴 거 안 봐도 수익 안정적으로 가져갈 수 있다라고 하시면 몰라도 그렇지 않으신 분들이라면 저랑 같이 시장에 대응해 나가면서 같이 수익 올려보자는 말씀 드리는 거예요. 위에 보이는 번호로 연락해 주세요. 상승 예상 종목들, 시장 흐름 이런 것들 제가 다 알려드립니다. 보시면 지금 여기 수익이 이렇게 저랑 같이 가고 계신 구독자님들 수익이 이렇게 나고 있고, 저한테 정보 문자로 받으시고 수익 보신 분들은 수익이 어떻게 났다고 이런 식으로 다 말씀을 해주시거든요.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연락주세요. 심지어는 좀 많이 잃으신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 손실 제가 다 복구해드리고 하니까 수익 인증해 주시면서 너무 감사하다고 고맙다고 말씀해 주시고 그러면서 기프티콘 이런 거 보내주세요. 물론 제가 안 받긴 하지만 아무튼 우리 구독자님들 이렇게 앞으로도 저와 함께 하시면 마이너스 손실 금방 이겨내시고 수익 올리실 수 있고요. 지금 매수해도 될 만한 종목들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고 어떤 코인을 얼마에 매수해야 되는지도 다 알려드리니까요. 위에 보이는 번호로 연락해 주세요.